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제 대학 동기고 모리치.
모리치 피부과고요.
이름 잘 지었어. 우리 오준규 선생님. 그러니까 머리카락만 팠단 얘기죠. 왜? 우리 집사람 들어왔는데 준규야. 반말을 하면 어떡해요? 아니, 집사람하고 같은 고향이세요? 고향 직속 후배라 그러는데 집사람이?
아, 네, 맞습니다.
그럼 자기도 대구?
<laughs> 대구.
근데 왜 방송에 잘 안 나오려고 한 거예요?
일단 방송에 일단 재주가 없잖아. 반갑습니다.
대가라는 이야기도 많이 듣고 저명한 국제학술 잡지에 논문을 싣는다는 건 보통 일이 아닌데. 어디가 안 나오?
안녕하세요.
우리 김영수 선생님.
아, 예.
여에스더입니다. 제가
네.
이렇게 늦은 시간 불러주셔.
갑자기
김영수 선생님은 저 10년, 집사람 11년 의과대학 후배님이고 동아리 서클도 같이 했잖아요.
네. 동아리 후배, 네, 맞습니다. 네, 맞습니다.
가사 제가 쌤 멋있다고 이렇게 쳐다보며 혼잣말로 싹 돌아서서 젊은 놈은 못 당하지.
아, 에스더.
주사는 뭔가요?
저질 댄스를 안 하려고 하고 있는데 자꾸 와이프가
아,
저질?
그거 하지 말라 그랬다. <laughs> 네.
이건가?
어떤 저질 댄스예요?
이거야?
이것이 이건
아이고,
뭐야?
저질
노홍철, 뭐 이런 하는 건, 아유, 그래서 저질 이런.
노홍철, 너야. 이게 뭐야, 이게 지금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제 50대 피부 주치세요.
분당 로즈 피부과의 배지영 선생님 나오셨습니다.
제가 가장 아끼는 피부과 후배 선생님이
영민 선생님 두 분이 서로 부부시다.
윤영민. 네. 네.
피부과 교과서 챕터를 쓰는 분이시거든요.
너무 고우세요. 너무 미인이세요.
단발이 소화하기 어려운데 진짜 미인이시네요.
오, 감사합니다.
피부과 전문의 선생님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분으로 정평이 나 있어요.
아이고, 아니에요.
아, 네. 아, 진짜. 아, 아니요.